국립서울현충원 오만 칠천여 묘역 가운데 이름 없이 성만 새겨진 묘비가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칠일 경북 안강 부근의 도음산, 쏟아지는 포화 속에서 부대를 이끌고 있던 황규만 소위를 지원하기 위해 김소위가 도착합니다. 김소위와 황소위는 서로 이름조차 나누지 못하고 곧바로 전투에 돌입하였고, 김소위는 적의 기관총 사격에 그 자리에서 전사하고 말았습니다. 황소위는 김소위의 시신을 소나무 밑에 묻어주고 큰 돌을 올려 표식을 남긴 채 다시 찾아오겠노라 다짐하였습니다.
그게 좀처럼 안 잊혀지더라고. 손에다 피 묻혀가면서 그걸 내가 직접 여기 매장했는데 그게 잊혀질 수가 없지.
전쟁이 끝난 후 어렵게 유해를 발굴할 수 있었지만 이름을 알 길이 없었기에 육군 소위 김의 묘라는 비석을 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. 황 장군은 명절마다 먼저 간 전우를 챙겼고 이십육 년에 걸쳐 수소문한 끝에 마침내 김소위의 유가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사십 년 동안 그토록 찾아 헤매던 전우의 이름은 바로 김수영이었습니다. 죽어서라도 김소위 곁에 있고 싶다고 하던 황규만 장군은 바람대로 이천이십 년 유월 김소위 옆에 나란히 잠드셨습니다.
그립고 또 그리운 할아버지께. 할아버지, 따뜻한 미소를 볼 수 없게 된 지도 벌써 이 년이 되어가네요. 할아버지는 늘 빚진 인생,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고 말씀하셨죠. 그때는 할아버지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. 언젠가 할아버지께서 들려주신 이야기가 생각납니다. 할아버지는 고등학교를 막 졸업한 어린 나이에 적과 대치하며 총알이 빗발치는 전장 한가운데에 계셨죠. 곤경에 처한 할아버지의 부대를 돕기 위하여 혹시라도 적의 표적이 될까 계급장도 달지 않은 앳된 소대장을 앞세우고 온 지원부대. 할아버지와 김소위님의 이야기는 늘 그렇게 시작되었죠. 서로의 이름도 서로의 사정도 나눌 새 없이 황소위, 김소위라는 짧은 인사 후 전투에 참여하였고, 안타깝게도 김소위님은 바로 전사하셨다고 하셨죠.
할아버지는 김소희님의 시신을 소나무 아래에 묻어주며 후일에 찾아오겠다는 첫 번째 약속을 하셨다고요. 할아버지는 전장에서 하신 첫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십사 년 뒤에 김소희님의 유해를 찾아 국립묘지에 안장해드렸죠. 이름을 모르기에 김의 묘라는 비를 세우며 할아버지는 두 번째 약속을 하셨죠. 김소희님의 이름과 가족을 꼭 찾아주겠다고. 이십육 년간 수소문한 끝에 김소희님의 이름과 가족까지 찾으신 어느 설날 아침, 할아버지는 약주를 드신 후 어김없이 김소희님과의 인연을 들려주셨죠. 이제 할아버지의 남은 약속은 김소희님 곁에 같이 잠드는 것이라고. 어린 제가 나는 할아버지가 장군님들처럼 멋있는 곳에 계시면 더 좋겠어요 라고 했을 때 할아버지는 제게 말씀하셨어요. 할아버지가 우리 지희와 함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은 김소희와 같은 분들 덕분이야. 그분들이 없었다면 우리는 만날 수도 없었단다. 아버지의 유해도 찾지 못하고 자라온 김소희의 자녀들을 생각하면 할아버지는 너무 죄스럽단다. 할아버지는 김소희 곁에서 술 한잔하며 못다한 이야기나 나누고 싶단다. 할아버지, 어른이 된 오늘에서야 당신의 그 깊은 뜻을 알 것 같습니다. 왜 할아버지께서 늘 빚진 인생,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 하셨는지를요. 소중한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따뜻한 시간들, 사랑하는 손녀를 품에 안고 예쁘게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는 행복한 순간들이 김소희님의 희생이 아니었다면 할아버지의 몫이 될 수 없었다고 생각하셨던 것이겠죠. 덤으로 주어진 삶에 감사하면서 묵묵히 신념을 지키며 사셨던 할아버지가 정말 자랑스러워요.
전장에서 채 십 분도 되지 않은 짧은 만남이었지만 칠십여 년을 마음에 품은 약속을 지키며 살아오신 할아버지. 할아버지가 영면에 드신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일일, 저희 모두는 할아버지의 마지막 약속을 지켜드릴 수 있어 감사했어요. 두 분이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계실지 정말 궁금합니다. 할아버지, 이제는 제 차례인 것 같아요. 김소희님께서, 호국 영령들께서 힘겹게 지켜주신 이 나라, 그 정신을 이제는 제가 자녀들에게, 어린 세대들에게 전해주고 싶어요. 이 손녀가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할아버지가 꼭 지켜봐 주세요. 사랑해요, 할아버지. 다시 뵐 때까지 편안히 계세요. 손녀 정지희 올림.